이건 뭐야?
이건 파, 라면.
응? 이걸 안주를 만든다고? 그냥 라면이잖아.
라면에 파 넣는 거 아니야?
자, 부숩니다. 잘게, 아주 잘게.
아,
잘게 부순 면을 여기 넣고 끓여.
지금 라면 국물을.
면수지 이게 어떻게 보면.
조금 더. 그래서
별거 없어.
아, 저 국물로.
자, 이제 이거를 이 정도만.
아, 야, 맛있어 보인다.
아, 근데 나 이게 궁금해. <laughs> 오.
기가 막히지?
우와! 대박!
<laughs> 왜 이게 사골 느낌이 나는지.
맞아.
왜 그러지?
어떻게 네가 개발한 거야?
응.
아, 진짜?
이거를 어떻게 개발하게 됐냐면 라면을 부셔서 먹다가 남았어. 그걸 그냥 끓여봤네?
아.
이렇게 돼. 그래서 이제 국물은 좀 이제 덜 필요하니까 국물은 따로 빼놨는데 그 국물도 먹었더니 맛있더라고. 따로 뺐는데.
내가 이제 설렁탕 먹고 왔거든? 거기보다 맛있어.
<laughs> 내 얘기잖아.
<laughs> 아, 진심으로.
지금까지 먹어준 국물 중에 제일 맛있다고.
진심이야. 진짜로.
오. 국물 대박. 국물 대박.
여기 <laughs> 맛있죠? <clears throat> 라면 그냥 라면만 끓이면 이렇게 돼.
지금 이게 가져 나간 게 지금 자신이 있어서 그래. <laughs>
리액션 좋으시다.
이거는 이름 하나 붙여야겠다. 왜 약간 마크 정씨처럼
아이디어 없을까? 보시는 분들이 뭐라고 좀 아이디어 없을까? 이거 이름,
아이디어 좀 올려주세요.
이 음식 세트의 이름 타육탕, 하얀 미소라죽. 리조또랑 강타를 섞어서 조또 강타도 있고요.
재밌다.
<laughs> 아, 이 이름은 죄송해요. 그래도 방송인데 이런 말은 예, 욕 아니에요.
욕 아니죠? 네.
왜냐면 지금 터졌어.
예.
지금 터졌어.
아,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니, 원래 좀
아니, 칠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칡냉면처럼.
안칠탕면, 사골탕면,
<laughs> 야, 그거 나쁘지 않. 야, 그거 재밌다. 안칠탕면.
안칠탕면, 안칠탕면.
안칠탕면.
또 brand name이긴 하지만
아, 근데 이제 안칠탕면이 딱 오긴 한다.
그나마 좀 뭔가 빡빡 꽂혀.
오긴 해.
자, 결정?
안칠탕면.
안칠탕면?
안칠탕면.